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5절로 6절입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와 사탄으로부터 오는 시험을 잘 구분하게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부정적인 일들이 모두 사탄의 공격이 아님을 밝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으로 재무장시키시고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징계를 주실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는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갖게 하고자 하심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방해하고 유혹하며 하나님과의 사이를 이간질하고 갈라놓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징계와 사탄으로부터 오는 시험을 잘 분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자녀를 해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혹은 사회에서 우리가 맡은 임무가 크면 클수록 우리가 떠안아야 할 책임도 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의 자리에 앉아있는 일은 더없이 중요할 것입니다. 다윗 왕이 간음하고 살인죄를 저질렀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하셨으니 나도 같은 죄를 지어도 될 것이라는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고 어리석은 생각인지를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알게 하십니다. 다윗 왕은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았지만 그 죄로 인한 고통과 왕으로서의 책임감은 평생 지울 수 없는 다윗의 무거움이었을 것입니다. 간음을 통해 낳은 아기는 죽었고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과 죽음의 위협을 당했으며 그가 그토록 소원했던 하나님의 성전 건축도 끝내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도자로 있는 자리에 있다면 더 겸손하게, 더 정결하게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불과 같이 불순물을 정화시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 내 안에 있는 지저분한 불순물이 다 걸러지며 거룩함이 더욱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실 때 더 없이 겸손하고 거룩하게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도록 더 깨어 기도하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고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낙심하지 않게 하옵시고 더 정결하여져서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